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카드단말기, 특히 유선 카드단말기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매장을 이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어, 저희가 이제 카드단말기 업체에서 방문해서 설치를 해드리죠. 그런데 이제 다른 매장으로 어, 이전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어, 유선 카드 단말기를 이제 분해를 해서 떼서 이제 현장 이전하는, 새로 이사하는 매장에 다시 설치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자주 합니다. 그런데 어, 이 유선 카드 단말기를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어, 저가, 저 같아도 잘 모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 프린터기가 있, 어, 여기 뭐죠? 여기 복합 프린터기가 있는데 이거를 가서 어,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어차피 컴퓨터하고 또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음, 이해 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확히 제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요, 여기 보시면 자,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좀 볼게요. 이게 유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유선카드 단말기는요, 크게 이렇게 전원을 꽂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전원을 꽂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유선카드 단말기는 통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통신을 하려면 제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제 랜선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랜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랜을 꽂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그죠? 연결했죠? 랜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전원 버튼 옆에 랜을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꽂을까요? 자, 이걸 어떻게 할까요? 어디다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것만 알면 다 합니다. 자, 어디다 연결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자, 가까이 좀, 자, 볼게요. 아, 카메라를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보면 이게 뭐나요? 이게 와이파이 공유기입니다. 이게. 자, 제가 이거 있죠. 이거를 어디다 꽂아야 돼요? 와이파이 공유기에 보면 여기 구멍들이 정말 많죠. 근데 안타깝게도 저는 꽉 찼습니다. 예. 그런데 비어있는 구멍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다 연결하면, 이 구멍 중에 한 곳과 연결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구멍이 꽉 차 있지만 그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아니면 저쪽에 보시면 어, 저게 뭐냐면 저게 어, 케이티 지니 알죠? 지니. 지니야 하면 부르면 <laughs> 답변을 하는 저 지니입니다. 지니 저게요, 모뎀입니다. 저게 모뎀이고요. 이거는요, 공유기입니다. 와이파이 공유기죠. 그래서 모뎀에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모뎀에 한번, 한번 볼게요. 자, 모뎀에는, 모뎀에는, 자, 모뎀에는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이렇게, 아, 촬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모뎀에는 이렇게 하나밖에 없죠. 여기 저 구멍이. 아이고, 모뎀의 구멍에는 이렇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요, 요, 요 랜선 있죠. 요 랜선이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와이파이 아까 공유기 있죠. 그것과 연결된 겁니다. 모뎀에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어, 이게 모뎀입니다. 케이티는. 그래서 구멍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연결할 수 없겠고요. 근데 예전 지니, 지니가 아니고 그 전 케이티 모뎀을 보면 모뎀에도 구멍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모뎀에 꽂아도 되고요. 아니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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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아이고 아이고 아니면 여기 이게 뿔 달린 게 있죠. 뿔 두 개 달린 게. 이게 뿔 달린 게 뭐냐면 공유기입니다. 와이파이 공유기. 와이파이 공유기, 공유기 뒤에 구멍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그 구멍 중에 한 곳과 연결하면 끝나는 겁니다. 성, 어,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여기에 랜선을 연결을 하고요. 여기에, 여기에 랜선을 연결을 한 다음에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끝부분 이거, 그죠? 이거는 어디에 연결하냐면 여기 연결하면 돼요. 여기 와이파이 공유기나 모뎀, 모뎀의 뒤에 구멍과 연결하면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예, 이걸 못 하시는 어, 분들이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죠. 못 하시는 게 아니고 안 해봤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겁부터 나는 거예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요. 자, 그래서 어차피 와이파이 공유기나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모뎀, 모뎀은요, 어, 모뎀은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케이티 지니 같은 경우는 모뎀이 구멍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구멍하고 이 공유기하고 연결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유기에는 구멍이 많죠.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통신, 뭐죠? 어, 뭐, 이런 컴퓨터하고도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아니면 씨씨티비하고 연결도 해야 되고, 그래서 구멍이 많습니다.
어쨌든 그 모뎀에도 구멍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모뎀하고 모뎀에도 구멍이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에 꽂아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와이파이 공유기 있죠? 거기도 구멍이 여러 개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구멍에 꽂으면 돼요. 꽂으면 됩니다. 아무렇게나 연결을 하면 돼요. 그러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만약에 매장을 이전을 한다고 하면, 이전을 한다고 하면 간단하죠. 요거 빼세요, 그냥. 자, 보세요. 이전할 때 이거 떼세요, 이거. 이게 이제 전원선이죠. 이 전원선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죠? 전원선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랜선. 랜선은 이렇게, 이렇게 안 빠지냐. 자, 이렇게 떼고, 랜선은 뭐 굳이 가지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요. 이거 이 미터짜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 미터짜리입니다. 이 미터짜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다이소에 가면 팝니다. 랜선. 그 다이소 직원에게 얘기하세요. 랜선 달라고. 이 미터짜리, 어떤 다이소는 삼 미터짜리, 사 미터짜리, 오 미터짜리도 팔더라고요. 이렇게. 이거 사세요. 사가지고 현장, 어, 만약에 매, 어, 그 매장에 이제 이사를 했으면 거기서 이렇게 전원 꽂고요. 자, 꽂고요. 아이고, 꽂고 전원 켜시고, 그 다음에 여기 랜선 연결하고, 준비한 랜선. 그리고 어디에 연결해야 돼요? 공유기나 와이파이 공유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모뎀. 모뎀하고 연결하면 되는 겁니다. 그 구멍과 연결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랜선은 와이파이, 저기 뭐죠? 다이소 가면 구매할 수가 있다라는 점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어, 보통 이제 미용실을 예로 들어 드릴게요. 미용실로. 어, 보통 단말기를 카운터에 놓죠. 단말기를 카운터에 놓잖아요. 이런 단말기를. 그쵸? 카운터에 놓는데 공유기와 와이파이가 멀리 떨어져 있다. 한 십 미터, 오 미터 떨어져 있으면 작업하기 힘들 겁니다. 랜선. 그죠? 물론 쿠팡에 팔죠. 뭐 그런 랜선도 뭐 칠 미터, 십 미터짜리 팔긴 하는데, 팔더라도 어, 이런 랜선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벽에다 붙여가지고, 그쵸? 체크기에서 이제 뭐 연결을 해야 되니까 체크기하고 공유기를요. 그래서 이렇게 막 벽을 타고 막 이렇게 갈 겁니다. 근데 그걸 초보자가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못 하겠죠. 그래서 요즘에 단말기가 어떤 게 나오냐, 나오냐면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현장에 다양한 현장이 있잖아요. 이 현장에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러, 설치하러 가다 보면 뭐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있어요. 카운터는 여기에 있는데 공유기와 모뎀이 저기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랜선 작업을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그쵸? 귀찮아서도 안 합니다. 그런 경우, 그런 매장에는 이렇게, 어, 케이티씨 피 오백처럼 와이파이 공유기 있죠. 와이파이 공유기. 와이파이 공유기 암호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저 와이파이 공유기하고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랜선 작업을 할 필요가 있나요? 공유기가 또는 뭐 모뎀, 뭐 뭐죠? 와이파이 공유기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쵸? 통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뭐 랜선을 꽂고 뭐 멀리 그렇게 그런 귀찮은 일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와이파이 공유기로 연결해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쵸? 여기 보세요. 암호키가 있죠. 암호키. 이 디케이엑스 팔 제이디 에프 칠오칠이라는 이 암호키를 여기 단말기에 넣어주는 데가 있어요. 보시면, 자, 볼게요. 음, 자, 그것까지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어딨냐? 특수가 여기 있다. 자, 그러면 통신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육 번. 육 번, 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전용선이고요. 이 번. 자, 그 다음에 사용. 여기 와이파이. 와이파이 있죠? 와이파이를 하면 돼요. 자, 보세요. 자, 이거죠. 기가 이겁니다. 이거예요. 자, 입력. 그럼 비밀번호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집어넣어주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공유기하고 와이파이 공유기하고 이거하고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편하게 살아야죠. 그래서 요즘에는 와이파이 단말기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무선 랜카드가 이게 얼마 정도 가냐면요, 한 칠천구백 원 주고 제가 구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와이파이 단말기하고 이제 꽂는 거죠. 연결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 그 고객님의 매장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 암호키를 제가 여기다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연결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